놀랍고 역동적인 국가인 한 다소 복잡한 지정학적 환경에 처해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북적이는 적대적인 핵무장을 한 이웃이 있습니다. 반면에 세계 엄청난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강력한 공산주의 중국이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공화국의 관계가 한산걸 끌었던 일본에 대해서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렇게 복잡한 상황에서 동맹국이만 의존할 수는 없습니다. 미국이 그들 중 첫 돔인 것입니다. 지속적으로 자신의 공격을 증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적시에 항공기를 갱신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거 쉽게 흠이 없습니다. 이 나라의 무기는 주로 천구백오십 년대 후반부터 비행하고 있는 용매간 화이팅 팔컨 에프 십이요. 타이거 두 개에서 사이버, 그리고 배턴 에스프레 포함한 주로 미국인들 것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국은 최신 항복 혁신을 보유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것을 개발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고 현대적 유건을 충족시키는 전투기를 만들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비록 공화국을 이전에 사실의 항공기를 만든 경험이 없었지만 꽤 자신있게 이 길을 걸었습니다. 오늘 케이에프엑스 프로젝트의 성공 정도와 진행 속도, 그리고 앞으로 십 년 동안 한국 항공기가 어떤 상황에 직면해 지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이것은 군사 뉴스입니다. 갑시다. 케이에프엑스 즉 철근 메일이 의미하는 보람 있는 다역할 사세 전투기를 개발하기 위한 한국과 인도네시아 간의 합작 프로젝트입니다. 그것은 이천일 년에 야심찬 계획을 발표한 서울에 의해 시작되었습니다. 자카르타 이에 합의한 것은 불과 십 년 보였습니다. 주요 개발하는 인도네시아 항공우주산업의 지원을 받은 한국항공우주산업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케이에이아이는 록히드 마틴사와 함께 초속 버커트블 여기 가입기 오십 골든 이글 일 개발이 많은데 이것은 새로운 프로그램에 뉴욕할 것입니다. 일본처럼 한국도 미국과 첨단 전투기의 기술 전달을 협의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날은 에프 삼 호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결국 이천십육 년 미국은 그런 위험한 조치를 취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러한 거절을 한국 기술자들이 설계 단계 가속화들어 만들었고 겨우 이 년 후에 청사진을 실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개인들은 정말 거창했어요. 앞으로도 타입의 발표는 올해 사월에 시작했습니다. 일월까지 두 대의 비행선을 더 선보일 계획입니다. 그리고 내년에 첫 비행 테스트가 실시되었습니다. 그 빙산의 연속 생산은 이천이십육 년에 시작될 예정입니다. 칠 년 안에 백이십 개 전투 무대를 보유하게 될 것입니다. 솔직히 이것은 미디어를 군요 설명서를 보면 지수부터 시작해야 해요. 케이에프엑스는 유럽 전투기 타이푼과 에프 삼십오 사이 어딘가 있습니다. 이 전투기 길이는 십칠 미터이고 날개 길이는 십일 점 오 미터입니다. 공기 역학적 배치면에서 에프 이십일의 거의 완전한 복제품입니다. 그 모델은 일 인생과 이 호승 버전으로 동시에 개발되었습니다. 보람에 조성되는 외국 기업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영국 회사인 마킨데, 이거는 한국의 방출 좌석을 공급합니다. 미국 회사인 텍스스타스는 비행기 렌터카 안기리를 위한 투명 필름을 제작하고 있는데 이는 새 공격에 대한 저항 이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브라이언 부 그룹은 한국 항공기를 위한 발전기 엔진 펌프 그리고 다른 시스템들 위한 대전 시스템을 설계하고 생산할 것입니다. 케이에프엑스 낮은 가시성에 대해서는 한 가지 있길래 막아 있었습니다. 스텔스 기술의 사용에도 불구하고 첫 번째 모델은 내부 무기 구백이 없기 때문에 모든 미사일은 외부 서스펜션 지점에 장착되어 합니다. 이렇게 하면 저 레이더의 항공기가 자동으로 표시됩니다. 미래에는 카이 설계자들이 무기를 아니 되지 할 계획입니다. 일부 부품은 해외에서 공급될 것으로 추정되었으며 여기에는 미국에서 제작된 알파가 장착된 현대식 레이더가 포함됩니다. 하지만 미국은 레이더를 제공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한국 레이더 개발에도 도움을 주지 않았습니다. 서울은 레이더를 구입하기 위한 대안적인 선택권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스웨덴 회사 사브, 유럽 회사 슬렉스 핀메가니카, 그리고 이스라엘 항공 우주산업은 그들의 서비스를 제공했습니다. 하지만 공화국은 가장 곤란한 길이 되겠고 한국의 자체 레이드를 참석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국내 기업 이한화 시스템즈가 개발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발송 단계 배열이 있는 레이더에는 약 천이백에서 천삼백 개 수신 및 통신 모델이 있습니다. 이에 비해 에프 이십일에 장착된 미국 완안 로그인은 이천 개 레이더 에프 삼십원을 천이백 개입니다. 이 레이더는 다양한 무대에서 작동할 수 있고 이백 킬로미터 거리의 목표물을 추적할 수 있습니다. 성급 면에서는 업그레이드된 케이에프 십육 브이의 전투기에 장착된 에이엔, 에이피지 팔십삼 일인가 할 것입니다. 한국은 이스라엘 회사인 예, 엘, 티, 에이 시스템즈와 함께 그것의 참신한 시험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십일월까지 열여섯 개가 공중 테스트에 수행되었고 그중 열 개는 해외에서 수행되었습니다. 같은 국내 업체에서 광학 조준 모듈과 적위서 탐지 추적국도 개발 중이라는 점을 덧붙여겠습니다. 앞서 많은 부츠는 보라메이는 시야를 줄이기 위해 필요한 내부 무기 정지 지점이 없습니다. 이런 이유로 그것은 오 세대 조금 못 미칩니다. 계기 백신을 외부 기지에서 공대공 또는 공대지 미사일을 최대 열팔 까지 탑재할 수 있는데 그중 가장 강력한 것은 엠비디에이 미디어입니다. 그것은 능동 레이더 유도 헤드를 가지고 있고 마하 사료 백 킬로미터 거리에서 목표물을 타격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사용되는 미사일 주기는 이리스키나 타우러스 케이피디 삼오공 순항 미사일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한국이 미국과의 관계를 개선할 가능성을 배제한 것은 아니며 우리는 그 전투기의 옛날에 좋은 에이 아이 엔 일이공과 에이 아이 엔 구엑스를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 전투기의 시제품을 에프에이 오십 골든 이글 것 같은 엔진 하나만 장착되어 있지만 이 아이디어는 곧 버렸습니다. 이제 우리는 트윈 인지를 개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KFX 정확히 어떤 발전기가 탑재될지는 아직 미스테리입니다. 몇 년 전 공화국을 유로파이터 타이탄에 장착된 고전기 채널을 일렉트릭 F 사이사와 유로 제트이제 이백 중 어느 것을 선택했는지는 아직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디자이너들의 진술에 따르면 그 항공기는 추가적인 연료 탱크 없이 마하 일 점 팔과 이천구백 킬로미터의 범위에 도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프로젝트의 엄청난 가격에 대해서는 따로 말씀드릴 가치가 있습니다. 보라매 개발에 이미 팔십억 달러 이상이 지출되었습니다. 각각의 한국 전투기는 일억 칠천만 달러의 비용이 될 것입니다. 주로 한국의 책임이 이 프로그램에 대한 기금은 비용의 팔십 퍼센트를 부담할 것입니다. 나머지 이십 퍼센트를 파키스탄에 지불해야 하는데 파키스탄에 종종 제때 지불하지 못합니다. 이러한 상황은 심지어 자카르타가 이큐백에서 철수할 것이라는 소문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인도네시아 엔지니어의 귀국 정보는 크로물 십구 때문에 이런 상황만 심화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꼭 모든 엔지니어들이 돌았고 소문이 판지되었습니다. 오늘날 한국은 여전히 케이에프엑스를 인수가는데 관심이 있습니다. 케이에프엑스를 자세히 살펴보면 한 가지 짐을 많이 있습니다. 외주 오 세대 기계를 이미 하드를 보내고 있고 미국과 중국은 심지어 육 세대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데 왜 그렇게 필승 프로젝트를 만들까요? 결국 전투기가 완성될 때, 즉 미미한 그것은 쓸모없는 것이 될 것입니다. 케이에프엑스 역사는 날개 달린 기계를 만드는 아이디어가 얼마나 복잡하고 비용이 많이 들고 위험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보라매는 좋은 특성, 강력한 레이저, 증가된 전투거리 그리고 더 긴 사용 수명을 가지고 있지만 한 세대 더 오래된 만나차는 경쟁사들이 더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투기가 협력 국의 군대 들어갈 때만 그것을 기능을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그렇듯이 저희에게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공유하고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곧 만나요. 삼 스텔스기를 구상하고 있지만 대신 외국의 영감을 받은 오 세대 디자인에 안전할 것 같습니다. 중국군이 육 세대 전투기에 대한 작업을 시작한 것으로 알려졌는데 인도 공군은 이천이십 년 시월 팔일 열린 공군의 날 육 세대 전투 시스템을 개발하겠다는 계획을 공식적으로 발표했습니다. 라케시 바다, 우리와 인도 공군 수장은 그들의 진보된 중형 전투기가 육 세대 기술에 갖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현재 미국은 두 개 프로젝트를 하나로 두고 있습니다. 공군의 두 가액은 스텔스 폭격기 고생하는 장거리 스텔스 전투기와 해군의 에프에이엑스엑스입니다. 지금까지 보잉 록히드 마틴 노드를 그림하는 대부분 동일한 기술들을 특징으로 가는 그들만의 육 세대 개념을 공개했습니다. 오 세대 전투기의 두 가지 핵심 특징은 후임작에 여전히 매우 중요합니다. 이 두 가지는 은밀한 기자들과 장거리 미사일들로 우리에게 의미라고 가시거리가 기회기 스타일이 여기에 머물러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논리적으로 에스 사백것 같은 비용 효율적인 지상 기반 방공 시스템에 대응 하여 스텔스 항공기는 접근 금지 지역 거부 버그를 침투하고 이러한 위협을 안전한 거리에서 제거할 수 있어야 합니다. 게다가 스텔스기는 공주 적게 매수도 비스텔스기를 훨씬 증가합니다. 따라서 낮은 레이더 함량과 레이더 흡수 재료는 육 세대 전투기의 필수 기능이 될 것이지만 사 세대 전투기의 추가 기능에도 미치지 못합니다. 일부 이름과들은 이름이랑 비치네요. 첨단 센서 기술에 의해 결국 쓸먹게 될 수도 있고 은밀한 기재된 한전이나 무기처럼 쉽게 업그레이드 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따라서 방해 전자정보와 적외선 은폐 방어 또한 중요해질 것이고 치아를 벗어난 미사일은 핵심 기술로 남을 것입니다. 에이, 아이, 엠 백이십 기와 같은 원거리 미사일은 이미 백 날 이상 떨어진 목표물을 타격할 수 있지만 절대에서는 밀접한 전투기의 목표물을 대해 상당한 살상 가능성을 가지게 된 훨씬 더 가까이에서 발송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영국 분석이나 중국 피, 엘, 십오 같은 공정미사일의 고속 에어투어를 탑재한 신형 렌즈텐즈는 그 반대의 입을 나타내며 적들을부터 더 먼 거리에서 전투를 벌여야 할 미래의 공구 천사들의 간 일베를 보여줍니다. 멋진 엑스레이 시 아나키 행사 헬멧입니다. 정교한 헬멧을 대해 에프 삼십오는 선구자 로 탑재 디스플레이로 조종사가 주요 기계 데이터를 교체하면서 기치를 동안 우세 상황을 꿰뚫어보고 헬멧을 장착된 보기를 통해 목표 미사일을 조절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러한 헬멧은 아직 해결해야 할 중요한 문제가 있지만 조정석 계기판에 대체가여 미리 전투기에서 표준 사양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성 찾던 명령 인터페이스 또한 전투기 조종사가 예상하는 과중한 업무 부하를 완화시키는 데 큰 가치가 있을 것입니다. 대형 기재된 엔진을 개선합니다. 공공기지와 항공모함 이대가 안미사일 공격으로 인한 위협에 대처하기 위해 전쟁 비행기들은 그렇게 하는 동안 더 먼 거리를 비해가고 더 많은 무기를 운반할 방법을 찾아야 하는데 이것은 내부 연료 탱크와 무기 구할만 의존하는 스텔스 제트기에 대한 도전으로 됩니다. 그래서 자연적 해결책은 더 큰 비행기를 만드는 것입니다. 공군 접근 방식은 시각 범위 내에서 중, 도구 바이트가 드물고 자살의 가능성으로 간 주세요. 높은 지속 가능한 속도와 더 큰 탑재량 내강조하기 위한 이동성을 절충 많은 것이 이 문제에 대한 최선의 해결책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이러한 설계 필수 사항은 터보세트와 같이 고쪽에서 더 나은 성능을 발휘할 들어 또는 높은 우회 터보팬 것 같은 저속에서 더 효율적으로 작동하도록 비행 중 구성을 변경할 수 있는 고급적인 경시, 가변 사이클 엔진의 개발에도 더 적합할 수 있습니다. 선택적 유인 기능 수십 년 동안 공군 이름과 들인 승무원이 없는 전투기로의 전환을 예측하고 통보했습니다. 이러한 전투기가 조종사에게 부과하는 생명의 위험을 방지하고 물론 값비싼 추가 무게를 억제하기 위해서입니다. 하지만 새로운 기술이 그 시기에 비약적으로 발전한 반면 해군과 공군은 그러한 변화를 거리왔습니다. 주로 비용과 위험이 수반되지만 문화적 요인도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미국 해군 조종사들인 요인 항공기의 연휴를 진입하기 위해 계획된 항공모함 스페이스 공격 드론의 용도를 대형 선박으로 바꾸는데 성공했습니다. 따라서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 육 세대 개념은 조종사가 탑승하거나 탑승하지 않고 비행할 수 있는 선택적 유인 항공기에 대한 아이디어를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이는 유인 옵션에 대한 교육 요구 사항의 비싼 요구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비행기 제작에 추가적인 설계 노력이 필요한 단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선택적 유인은 무인 전투기로의 전환에 원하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동시에 군사 지도자들에게 조종사의 목숨을 걸지 않고 고위험 임무의 항공기를 배치할 수 있는 가능성을 줄 수 있습니다. 센서 융합을 지상회사는 공기 및 공간이 다 에프 삼십오의 주요 혁신 중 하나는 센서 데이터를 흡수하고 데이터 링크를 통해 공유하며 합성 그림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것은 적들을 스텔스 항공기가 타고 가리키고 탐지할 수 있는 큰 장점으로서 우호적인 군대가 유리한 위치로 기도하고 그들의 레이더를 결핍조차 없이 더 먼 그 방에서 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습니다. 이 유명한 전술 덕분에 이 기술이 육 세대 제트기 표준 기능이 될 것이라고 말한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인공위성과 심지어 들어온 전투기와 함께 통합방으로서 융합이 심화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다. 사이버 전쟁과 사이버 보안. 그러나 센서 융합 및 선택적 유인은 육 세대 제트기가 데이터 링크와 네트워크에 크게 의존할 것임을 암시 아니에요. 여기서 방해와 해킹은 이러한 새로운 전술에 대항하는 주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에프 삼십오 에스, 에이, 엘 아이 에스 억압된 지상 기반 물류 네트워크는 효율성이 해 상당한 개선을 약속했지만 또한 전체 기지와 착륙한 항공기를 잠재적인 사이버 공격에 또 주시겠습니다. 육 세대 한전 시스템은 전자제품과 사이버 전쟁에 비해 회복력이 필요할 뿐만 아니다. 적에 대한 공격도 동시에 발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인공지능 이 모든 센서, 통신 무기 시스템과 함께 발생하는 한 가지 큰 문제는 그것들이 너무 복잡해서 서 인간의 두 대가 작업 처리 시간을 따라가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조정사도 비행기를 조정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일부 사 세대 제트기들은 뒷좌석의 무기 시스템 담당관에 겉들인답니다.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들은 모두 일 위 순이었습니다. 균형을 맞추기 위해 공군은 전투기 관리의 일상적인 업무를 처리하기 위해 인공지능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일터로 일하면서 어떤 데이터가 조종사에게 제시될 수 있을 만큼 적절하지 하탄하기도 합니다. 게다가 인공지능과 기계가 구분 이론의 조정을 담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및 천물이 이천십육 년 시월 두 대 F 스타일 슈퍼본의 씨 백삼 홀딩스 드론을 중국 포수 상공에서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인공지능 벌집 라인대에 힘입어 그러는 지정된 목표 지점 이루어 메뚜기 떼처럼 몰려내려가는데 성공했습니다. 비료가미까지 시계 드론이 이미 이전에 실전에 사용된 적이 있지만 얼마나 상대적으로 작고 저렴한 드론이 특히 무서운 무기가 될 수 있는지 여전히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미래의 전쟁 이런 것들은 저렴하고 소모적인 네트워크 드론이 소수의 비싸고 잘 보호되는 무기 플랫폼과 미사일보다 훨씬 더 방문하기 어려운 위협으로 자신들을 증명할 수도 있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육 세대 전투기는 센서를 탑재하는 정찰기 무기 클래퍼 그리고 유인만 역할을 하기 위해 더 크고 더 빠르고 더 멋진 드론으로 그 작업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유도 에너지 무기대로 무리는 스텔스 채택의 문제를 미미할 수 있을 뿐만 아니다.